네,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이 바벨론의 심판에 대해서 이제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심판을 유난히 이제 길게 묘사하시면서 이 하나님 백성, 특별히 또 하나님의 성전을 건드린 바벨론에 대해서 얼마나 이제 미워하시고 크게 심판하시는지를 계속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 후반절 보시면은요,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해 보복하시는 것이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유다를 심판하는 망치로 이 바벨론을 사용하셨지만 그 잘못에 대해서까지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역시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공의대로 보복하시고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드러내 주십니다. 그러면서 마치 이 하나님께서 전쟁을 준비하시는 것처럼 이제 설명을 하시는데요. 11절 보시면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라고 하시면서 마치 하나님께서 직접 지휘하시듯이 지금 군사들에게 무기를 준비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12절 보시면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라 라고 하면서 이제 깃발을 세우고 군대를 집결시키는 이제 모습을 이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12절 후반부도 마저 읽으면 튼튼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직접 이제 군대를 배치하시는 장면까지 나옵니다. 그러면서 12절 후반부에 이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십니다 라고 하시면서 이 모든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지금 바벨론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13절 말씀 보시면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돼 있는데, 이 바벨론 성은 유프라테스 강을 끌어들였습니다. 물을 끌어들여서 이 풍부한 물을 가지고 이제 자기들을 보호했죠. 또 거기다가 많은 재물을 이제 모았습니다. 특별히 지난번에 이 성 문 한번 보여드렸지만 성문 전체를 보석으로 칠할 만큼 많은 재물을 모으면서 이제 자신들의 이제 왕국을 영원히 세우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제 그토록 의지했던 바벨론 성, 또 이제 바벨론 성 전체를 둘렀던 많은 물, 또 그들이 준비했던 많은 재물이 이들을 보호해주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지금은 이 바벨론 사람들은 많은 물로 자기들을 보호하려고 했는데 14절에서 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메뚜기같이 내게 가득하게 하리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많은 물을 준비한 바벨론에게 많은 메뚜기 같은 사람들, 적군 적군들을 세우심으로써 이들을 이제 부수시는 이제 스토리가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많은 이 재물, 뭔가 하나님께로부터 뭔가를 보호하기 위해서 세상 것을 의지하고 재물을 의지하는 어리석은 모습들을 자꾸 보여줍니다. 그러나 바벨론처럼 이 시대에 가장 그 많은 재물을 모았다라고 할 제국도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군대 앞에서는 아무 쓸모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좀 묵상하실 것은 하나님 심판 앞에 쓸모없어질 재물, 나를 지켜줄 수 없는 재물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심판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우리가 그렇게 먼저 좀 묵상을 해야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31절 32절 말씀 제가 좀 읽어드리면은요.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려 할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할 때 만약에 이제 나보다 강한 군대가 오면은 사신을 보내서 미리 화친을 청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주님께서 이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것은 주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 반드시 공의를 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멀리에 지금 하나님의 군대가 우리를 향해서 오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은 스스로 이제 물질로 자신을 방어하려고 하고 조금 더 건강함으로 자신의 삶을 어떻게든지 유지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영원히 사는 사람이 없고 아무리 많은 돈을 갖고 있다 하여 자신의 삶을 완전히 지켜낼 수 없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꼭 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 화평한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나의 삶을 지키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 보면서 너네는 왜 이렇게 쓸데없는 일에 많은 시간 보내냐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관점에서 보면 주님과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과 싸우지 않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는 주님과 영원히 함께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영원히 함께할 분과 미리 친해지는 것은 사실 지혜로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이 땅 가운데서 돈 버는 거 그것도 중요하고 꼭 해야 될 일이고 그것도 필요한 일이지만 하나님과 화평한 것, 그것이 더 큰 지혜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좀 사용하실 때 내가 하나님과 더 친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화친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그렇게 오늘 하루 시간을 보내시면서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15절 16절에서 이제 여호와의 지혜가 나오고 17절에서는 이제 사람의 어리석음이 나옵니다. 이 15절에서 하나님의 지혜가 이 창조에 드러나고 있는데요. 먼저는 이제 여호와께서 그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다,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다, 명철로 하늘을 펴셨다라고 하면서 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자연 만물이 나옵니다. 근데 이 자연 만물 보면은 이제 하늘은 많은 물이 생기고 또 많은 물을 통해서 구름이 떠오르고 구름이 떠오르면 또 비와 번개가 내리고 또 바람이 나오고 하면서 아주 생동감 있는 세계를 만드셨다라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17절 보시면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다라고 하면서 사람이 만든 우상은 생기가 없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어리석다라는 원어가 이 짐승이라는 명사에서부터 파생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리석은데 어떻게 어리석냐? 짐승같이 어리석다라고 지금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 짐승들은 헛된 것을 위해서 살아가죠. 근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 헛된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생기가 넘치고 규모가 다른데 인간이 만든 것은 우상은 생기가 없고 아무 쓸모 없고 사람을 보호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18절에서는 그것들이 헛된 것이고 조롱거리이고 징벌할 때에 같이 멸망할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상 숭배에 관해서 주님께서 이제 강조하시는 것은 생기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사람은 이제 생명을 낳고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주님께서 명령하셨고 그것을 가장 귀한 것으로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어야 하는데 죄로 인해서 오염된 사람들은 생명 없는 것, 생기가 없는 것, 움직이지 못하는 것, 이 쓸모없는 우상에 자신의 마음을 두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을 은근히 지금 드러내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주님은 다르십니다. 이 19절 말씀 보시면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않다. 그러니까 야곱의 분깃, 야곱의 몫이 하나님을 의미하는 거죠. 야곱의 분깃이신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신데 하나님은 만물을 생동감 있게 지으신 분이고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된 지파라. 무슨 소리냐면 하나님의 관심사는 생명 있는 이 이스라엘에게 향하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생기 없는 것에 마음을 두고 하나님께서는 생기 있는 것에 마음을 두시며 자신이 맡으신 그 이스라엘의 생명을 꺼트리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생명이 충만하고 번성하고 영적인 생명을 얻도록 만드시는 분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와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 그리고 사람의 어리석음은 이 생명이 있는 것에 관심을 두느냐 안 두냐의 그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생명이 없는 돈, 생명이 없는 집에 마음을 두는 것, 그것은 어리석은 일이고 우상숭배에 불과한 겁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영혼들, 우리가 전도해야 될 사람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있는 사람들, 또한 이제 우리 공동체, 예수님을 믿지만 더 깊이 알아가야 될 우리 한길교회 공동체, 우리 셀원들, 이런 사람들, 이 생기 있는 것들에게 마음을 두고 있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이제 하나님을 닮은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하루 묵상하시면서 나는 무엇에 마음을 두고 있는가? 그러니까 생명 없는 것에 마음을 두고 있는가? 아니면 생명 있는 것에 마음을 두고 그리고 또 아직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저들에게 생명을 얻게 할 것인가를 내가 고민하며 어떻게 전도할지를 내가 잘 고민하고 있는가를 좀 생각해 보시면서 생명 없는 것에 마음 두는 것, 그것은 어리석은 일, 그것은 멸망당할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주님과 같이 생명의 마음 두며 생명을 풍성케 하는 일을 위해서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오늘 결정하시면서 나아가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기도하시겠는데요. 이제 하나는 이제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는 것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다른 것 세우지 않고 물질로 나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화평하는 것, 그것에 나의 많은 시간을 투자하겠습니다. 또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생명 주시는 것에 마음을 두시는 것처럼 나도 나에게 허락된 공동체, 또 나에게 허락된 새 생명들, 태신자들을 위해서 내가 생명 두는 것, 그것에 마음을 두며 오늘도 기도하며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영혼들 사랑하며 우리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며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결정하시면서 오늘 나아가시겠습니다.